마을 여인들이 작업하는 공간. 도자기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지켜봤다. 먼저 좋은 흙을 골라 반죽을 한 뒤 둥그런 돌과 빗살무늬가 새겨진 방망이로 계속해서 두들기며 모양을 잡는다. 모양을 갖춘 도자기는 그늘에 널어놓고 반나절 정도를 건조시킨다. 그리고 또 햇볕에서 반나절을 건조시킨다. 끝없이 늘어선 도자기의 행렬을 보고만 있어도 부자가 된 기분이다. 오후 네 시가 되자 널찍한 마을 공터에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다. 이제부터 도자기를 구워야 하기 때문이다. 이 작업만큼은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여 공동 작업으로 이루어진다. 여기에서는 독특한 방법으로 도자기를 굽는데 바닥층에 도자기를 깔고 그 위에 땔감을 얹는다. 이렇게 몇 단을 쌓아 올려야만 도자기를 구울 수 있다. 공터 한켠에서는 어제 구운 도자기를 선별하는 작업이 한창이다. 이곳저곳을 꼼꼼하게 살펴본다.
ဒါမကောင်းဘူးဆိုရင်ဟိုပါပေါ့ဗျာ။
အဲ့အဲ့နဲ့ ညီတာပေါ့ ဟို အတ
အဲ့အဲ့ ဒီနေတာပေါ့။ ညီတဲ့ဟာ တောင်းတောင်းနဲ့ညီတယ်
အားကြအတန်ကောင်းတယ်လေ။
အဲအဲ့လိုအဲ့လိုညီတော့
이 마을에서 가장 많이 생산하는 것은 둥그런 모양의 물병이다. 특히 농민과 어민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며 가격도 이천 원 정도로 아주 저렴하다. 오후 다섯 시 도자기를 구워야 할 시간이다. 서서히 타오르는 불길은 밤 늦게까지 이어진다. 삼백 년 전부터 하루도 꺼지지 않은 불꽃 같은 열정을 간직한 도자기는 전통을 이어가는 이곳 사람들을 닮았다는 생각이 들었다.